그림자 속에 있는 아버지. 폴란드 작가 얀 도브라친스키는 저서 아버지의 그림자를 통하여 소설 형태로 요셉 성인의 삶을 전하였습니다. 저자는 그림자의 좋은 이미지를 이용하여 요셉을 정의하였습니다. 요셉과 예수님의 관계에서 요셉은 하느님 아버지의 지상의 그림자였습니다. 요셉은 예수님을 지켜보고 보호하며 예수님께서 혼자 길을 가시도록 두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의 한 말을 떠올려 봅시다. 너희는 마치 사람이 제 아들을 업고 다니듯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가 이곳에 다다를 때까지 걸어온 그 모든 길에서 줄곧 너희를 업고 다니시는 것을 광야에서 보았다. 이와 비슷하게 요셉은 살아가면서 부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버지는 저절로 되기보다 만들어집니다. 단순히 아이를 낳는다고 해서 아버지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를 돌보겠다는 책임감을 느껴야 아버지가 되는 것입니다. 다른 이의 삶에 대한 책임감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그의 아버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어린이들은 아버지가 없는 고아들처럼 보입니다. 교회도 아버지들이 필요합니다. 바오로 성인이 코린토 신자들에게 한 말은 여전히 시의적절합니다. 여러분을 그리스도 안에서 이끌어주는 인도자가 수없이 많다 하여도 아버지는 많지 않습니다. 모든 주교와 신부는 바오로 사도처럼 이렇게 덧붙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내가 복음을 통하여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갈라티아 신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자녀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모습을 갖추실 때까지 나는 다시 상고를 겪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된다는 것은 자녀들에게 삶의 경험과 현실을 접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자녀들을 제지하거나 지나치게 보호하거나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녀들이 스스로 결정하고 자유를 누리며 새로운 기회들을 찾아 나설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마도 요셉을 전통적으로 가장 순수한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유일 것입니다. 이는 그저 사랑의 표징이 아니라 소유와는 반대되는 것을 표현하는 모습의 종합입니다. 순수함은 삶의 모든 측면에서 소유로부터 자유로운 것입니다. 사랑은 순수할 때만 참사랑입니다. 소유욕이 강한 사랑은 결국 언제나 위험합니다. 그러한 사랑은 구속하고 옥죄며 불행하게 만듭니다. 하느님께서는 순수한 사랑으로 인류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우리를 자유로이 두시어 우리가 방황하도록, 심지어 그분께 맞서도록 두셨습니다. 사랑의 논리는 언제나 자유의 논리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특별한 자유로서 사랑하는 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요셉은 결코 자기 중심적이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자신에게 집중하지 않고 오히려 마리아와 예수님을 자기 삶의 중심에 두었습니다. 요셉은 자기 희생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를 기꺼이 내어줌으로써 행복을 찾았습니다. 우리는 요셉에게서 좌절이 아니라 오직 믿음만을 봅니다. 요셉의 오랜 침묵은 불평이 아니라 믿음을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서막이었습니다. 오늘날 이 세상은 아버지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욕구를 채우려고 다른 이들에게 위세를 부리는 독재자는 필요 없습니다. 권위와 권위주의를, 봉사와 복종을, 논의와 억압을, 애덕과 복지주의를, 권력과 파괴를 혼동하는 이들을 거부합니다. 모든 참 성소는 자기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는 것, 곧 성숙한 희생의 결과로 생겨납니다.
마찬가지로 이러한 성숙은 사제직과 축성 생활에서도 필요합니다. 우리의 성소가 혼인이든 독신이든 동정이든 상관없이 희생에서 그친다면 우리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는 것은 실현될 수 없습니다. 그런 경우 우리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는 것은 사랑의 아름다움과 기쁨의 표징이 되는 것이 아니라 불행과 슬픔과 좌절을 드러내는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아버지들이 자녀들의 삶을 자신들을 위하여 살게 하려는 유혹을 뿌리칠 때 예상 밖의 새로운 앞날이 열립니다. 모든 자녀는 자녀의 자유를 존중하는 아버지의 도움을 받을 때만 드러낼 수 있는 특별한 신비를 지닌 존재입니다. 아버지는 자신이 쓸모없어졌을 때 비로소 아버지와 교육자의 역할을 다하였음을 깨닫습니다. 바로 자녀가 자립하여 자기 삶의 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볼 때, 그리고 자녀가 자신의 소유물이 아니라 자신의 보호에 잠깐 맡겨져 있었을 뿐이라는 것을 언제나 알고 있었던 요셉의 입장이 되었을 때입니다. 결국 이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이해시키려고 하셨던 부분입니다. 또 이 세상 누구도 아버지라고 부르지 마라. 너희의 아버지는 오직 한 분, 하늘에 계신 그분뿐이시다. 부성을 보여주어야 할 때 소유가 아니라 더 큰 부성을 보여주는 표징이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분명 어떠한 의미에서 우리 모두는 요셉과 같습니다. 요셉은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당신의 해가 떠오르게 하시고 의로운 이에게나 불의한 이에게나 비를 내려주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그림자이며 성자를 따라가는 그림자입니다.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가라고 하느님께서는 요셉 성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교황 교서의 목적은 이 위대한 성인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키우고 그분의 정구를 청하며 그분의 덕행과 열정을 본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사실 성인들의 고유한 사명은 기적과 은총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아브라함과 모세처럼 그리고 중개자이시고 하느님 앞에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분이시며 살아계시어 그들을 위하여 빌어주시는 분이신 예수님처럼 우리를 위하여 빌어주는 것입니다. 성인들은 모든 신자가 성덕과 자기 신분의 완성을 추구하도록 도와줍니다. 성인들의 삶은 복음을 실천할 수 있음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에게 배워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성인들의 삶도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모범입니다. 바오로 성인은 나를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라고 분명하게 권고합니다. 많은 거룩한 이들의 모범 앞에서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이렇게 자문합니다. 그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왜 못하겠습니까? 그리고 당신을 너무 늦게 사랑하였습니다. 예전에도 지금도 아름다우신 분이여 라고 환호하면서 결정적 회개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요셉 성인에게 은총들 가운데 은총, 곧 우리의 회개를 위하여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요셉 성인께 이렇게 기도합시다. 구세주의 보호자시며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배필이시여, 하느님께서는 당신께 외아드님을 맡기셨고 마리아께서는 당신을 신뢰하셨으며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보호 속에서 성장하셨나이다. 복되신 요셉이시여, 저희에게도 아버지가 되시어 삶의 여정에서 저희를 이끌어 주소서. 저희를 위하여 은총과 자비와 용기를 얻어주시고 모든 악에서 저희를 지켜주소서. 아멘.